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시바이누 코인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올해 들어 또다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 중 하나죠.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 변동, 주요 업데이트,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얘기를 해볼 텐데요. 시바이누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놓칠 수 없는 정보들이 가득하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바로 시바이누 코인의 최근 가격 움직임입니다. 지난 몇 주 동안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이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최근 들어 암호화폐 시장 전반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상승이 다른 알트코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시바이누 코인 역시 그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죠. 또한 최근 시바이누 개발팀에서 발표한 시바리움이라는 이더리움 레이어 2 솔루션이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시바리움은 시바이누 생태계를 확장하고 거래 수수료를 최대 90%까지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초당 처리 속도가 기존 이더리움 네트워크 대비 크게 향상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인데요. 이를 통해서 시바이누 코인을 단순히 밈코인에서 벗어나 실제 사용성을 갖춘 프로젝트로 변모시키겠다는 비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적 발전이 시바이누 코인의 가치를 장기적으로 높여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시바이누 코인이 앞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소각 메커니즘입니다. 시바이누는 정기적인 토큰 소각을 통해서 전체 공급량을 줄여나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지난 6개월 동안 약 1,000억 개 이상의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되었으며 이는 전체 공급량의 약 0.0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급이 줄어들수록 수요가 동일하거나 증가할 경우 가격 상승을 유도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러한 토큰 소각 전략은 시바이누의 희소성을 높여 장기적인 가치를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활동도 매우 활발합니다. 트위터, 디스코드 등의 소셜미디어에서 시바이누 관련 소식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는데, 특히 시바스왑 플랫폼인 업데이트와 NFT 프로젝트 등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되면서 더 많은 사용자들이 시바이누 생태계에 참여하고, 이런 커뮤니티의 강력한 지원은 시바이누 코인의 장기적인 성장을 위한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시바 이터니티라는 자체 게임을 출시하며 게임 시장으로서의 확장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또한 시바 번 파티라는 소각 이벤트를 통해서 커뮤니티가 직접 토큰 소각에 참여하는 등의 적극적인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커뮤니티가 강력할수록 새로운 파트너십과 프로젝트가 지속적으로 생겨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는 결국 시바이누 코인의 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이런 뻔한 소리 말고 오늘은 제가 대박 종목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가치 투자의 대가이자 전설적인 투자자로 널리 알려져 있는 워렌 버핏, 다들 아시죠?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비-IT 기업 최초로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달성한 기업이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워렌 버핏 같은 억만장자가 되고 싶어서 투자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가치 투자의 관점에서 대해서는 배울 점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진정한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미래에 대한 통찰과 가치에 대한 고민이 필수적인 것 같습니다. 월급만 가지고는 절대로 부를 이룰 수 없는 양극화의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는 투자라는 걸 하고 있는 것이고, 다른 어떠한 투자 대상들보다 빠르게 내 자산을 불릴 수 있고 앞으로 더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큰 시장이 이 crypto 시장이기 때문에 저도 그리고 여러분도 지금 이렇게 유튜브라는 것을 통해서 만나고 있는 거겠죠. 근데 성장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 더 빨리 자산을 불릴 수 있다라는 것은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리스크가 너무나도 큰 시장이라는 겁니다. 시장이 365일 24시간 열려있기 때문에 더 많은 투자 기회가 제공되지만 제가 그만큼 돈을 잃을 수 있는 시간도 똑같이 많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직 crypto 시장은 이제 겨우 걸음마를 뗀 정도이기 때문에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장치들이 아직 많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하루에도 수백 가지 토큰들이 만들어지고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토큰들은 흔히 말하는 scam입니다. 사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더 열심히 리서치를 하고 내 돈을 지키기 위해 더욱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이렇게 현존하는 암호화폐 99%가 사라질 것이라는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저도 이 보고서의 의견에 동의하는 부분인데요. 알트코인, 이젠 정말 많아도 너무나도 많죠. 대박이다, 이거 정말 유망한 코인이다, 이거 어디서 밀어준다더라, 이런 기대가 되는 소문이 있는 코인들조차도 조금만 노력해서 알아보면 겉만 번지르르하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디지털 쓰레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더리움의 아버지 비탈릭 부테린도 똑같은 의견인데요. 그러면 과연 어떤 알트코인들이 미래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보다가 제가 얻어낸 결론은요. 결국 미래에 살아남을 수 있는 코인들의 핵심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쓸모가 있는 알트코인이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 사용 사례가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에서 실제 이 코인이 어떻게 활용이 될 수가 있는지, 그리고 프로젝트의 목적이 명확하고 지속 가능한 것인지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점에 주목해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가치 투자를 할 수 있는 알트코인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좀 해봤는데요. 거의 모든 탈중화 앱들이 구동되는 운동장이 되어버린 이더리움, 이런 이더리움의 트래픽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수많은 레이어 2 알트코인들, 그리고 smart contract에 우리가 살고 있는 실제 세계의 데이터를 상호작용하게 만드는 체인링크, 아니면 빠르고 저렴한 국경 간 결제를 위해서 태어난 리플, 또 아프리카 대륙 전체를 블록체인화하겠다는 카르다노나 제품이 원산지부터 소비자들에게 도달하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하겠다고 나온 비체인 등등, 이렇게 목적이 명확하고 쓸모가 있는 코인들만 살아남을 거라는 건 분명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저는 뜻밖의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어떠한 훌륭한 프로젝트의 코인이라도 결국 해킹당하면 끝이죠. 블록체인의 구성 요소 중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투명성이죠. 언제, 어디서, 누구나 블록체인에서 일어나는 거래에 대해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바로 보안성인데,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겁니다. 누구나 쉽게 들여다볼 수 있는 블록체인에서 개인정보 노출의 위험을 없앤다라는 것. 그런데 그때 딱 떠올랐습니다. crypto 시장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우리의 실생활과 밀접해지면 밀접해질수록 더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섹터, 바로 Zero Knowledge Proof, 영지식 증명입니다. 사실 이 영지식 증명이라는 게 특별하게 새로운 기술은 아닙니다. 1986년도부터 사용된 개념으로서 암호학에서는 아주 오래된 이론인데요. 어떤 상태나 문장이 참이라는 것을 증명할 때 그 문장의 참이나 거짓 여부를 제외한 다른 어떠한 것도 노출시키지 않고 그 정보의 유효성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말이 조금 어렵죠? 쉽게 예를 들면 누군가 비밀번호를 안다는 사실을 증명할 때 비밀번호가 무엇인지 또는 몇 글자인지 이런 비밀번호에 관련한 정보를 하나도 알리지 않고 그냥 비밀번호를 안다라는 사실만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이해가 좀 되실까요? 대표적인 예시로 알리바바의 동굴이라는 유명한 그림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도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비탈릭의 블로그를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리는 글의 대부분이 영지식 증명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이더리움 name service와 같이 복잡한 지갑 주소를 간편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개인정보 보호라는 관점에서 보면 문제가 있다고 그동안 많은 지적이 있었는데요. 블록체인에서 프라이버시를 보호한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해질 것이라는 거겠죠. 그리고 삼성전자에서도 영지식 증명 기술을 활용하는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고 있고, crypto 업계에서는 가장 영향력이 큰 벤처 캐피탈 중 하나죠. 해시드에서 영지식 증명 섹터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의 최고의 보안기술 업체 라온시큐어의 김태진 전무는 지난달에 열린 개인정보 기술 포럼 세미나에서 영지식 증명 기술의 중요성에 대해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강조를 하기까지 했는데요. 곧 한국은행과 시중은행들이 CBDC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 여기에서도 영지식 증명과 관련된 보안기술 테스트가 핵심이라고 하죠. 그리고 위메이드에서는 영지식 증명 기술개발센터까지 설립할 정도로 공격적으로 R&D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영지식 증명이 각광받을 수밖에 없는 중요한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부와 권력이라는 게 존재하는 한 절대로 검은 돈은 없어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흔히 믹서라고 하는데 여러 사용자의 암호화폐를 섞어서 송금 경로를 복잡하게 만들고 비트코인을 이더리움으로 교환하고 그걸 다시 모네로나 지캐시 같은 프라이버시 코인으로 전환하는 체인 호핑을 몇 번 한다면 아주 쉽게 자금 추적을 어렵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NFT를 하나 만들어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매수 매도해서 자금을 세탁하기도 하죠. 출처를 추적당하고 싶지 않은 어두운 자금들은 항상 존재할 것이기 때문에 영지식 증명을 이용한 프라이버시 코인은 절대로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영지식 증명을 이용한 프라이버시 코인들에게도 단점은 있습니다. 영지식 증명이라는 것 자체가 충분한 반복 연산을 통해서 확률로서 증명한다라는 점에서 확률을 100%에 가깝게 만들려면 증명 과정의 반복이나 꽤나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컴퓨팅 파워가 요구된다라는 의미도 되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에너지 낭비라는 비판을 받기도 하고, 대표적인 1세대 영지식 증명 시스템 중 하나인 ZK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효율화를 위해서 중앙신뢰기관을 필요로 하는데, 이런 점이 탈중앙화라는 블록체인의 핵심 가치와 너무 동떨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런 문제점들을 개선하려고 나온 2세대 영지식 증명 알트코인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제 나름대로 엄격한 기준으로 선별한 한 코인을 지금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요. 아직 시가총액이 귀여운 수준이라 부득이하게 이렇게 모자이크한 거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가치 투자의 관점에서 보면 메리트가 높은 녀석입니다. 제가 이 코인을 고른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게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업비트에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은 해외에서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이 많았었는데 이 코인은 신생 프로젝트인데도 벌써 업비트에 상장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해외 유명 거래소들 중에 상장되지 않은 곳이 많은데도 상장된 몇몇 거래소들을 통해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총 거래량 중에 업비트가 점유하는 비율이 크지 않아서 리스크가 적다고 판단을 했고요. 총 공급량 대비 유통량은 지금은 상당히 적은 편이라 토큰 분배 계획을 확인해 봤는데 인사이더들의 물량이 상당히 제한되어 있어서 가격을 의도적으로 핸들링하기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이더리움처럼 대부분의 물량들이 유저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tokenomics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펀더멘탈적으로 지속가능한 프로젝트냐를 꼼꼼히 따져봤고요. 평판 좋은 벤처 캐피탈과 대기업들로부터 상당한 투자를 받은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보자면 최근까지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유의미한 거래량이 많이 터져줬기 때문에 알트코인 대장 이더리움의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면 이 녀석도 갈 준비가 다 됐다고 보여집니다. 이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010-4831-2660 010-4831-2660 제 개인 번호로 영지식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조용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너무 많이 이 코인에 대한 정보가 퍼지지 않았으면 싶기도 하고요. 이렇게 제가 선의로 드리는 정보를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쓰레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최소한의 필터링을 하는 거니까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수익이 꼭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